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년 성경 일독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가정예배서 육십삼 과 실패의 원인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칠 장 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요절의 말씀, 여호수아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일 절 부르신 후에 요절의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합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요절의 말씀 여호수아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아멘.
신앙은 승리를 가져오고 자신의 영혼을 구원하고 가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여리고는 무너집니다. 그러나 죄는 실패를 가져옵니다. 죄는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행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철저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아간은 아무것도 취하지 말고 철저히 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습니다. 아간은 개인주의자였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개인주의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물질과 욕심은 하나님의 명령도 무시하게 되고 전체의 실패도 생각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주의가 교회의 부흥을 막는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는 교훈입니다. 아간은 탐욕 때문에 양심의 소리를 외면했습니다. 아간은 물건을 도적질한 후 물건을 공개하지 않고 숨겨 놓았습니다. 이것은 자신도 행동이 옳지 않았음을 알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도 불행하게 아간은 양심의 소리를 외면했습니다. 양심의 소리를 들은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간 한 사람의 범죄로 전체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지도자 여호수아와 장로들의 기도와 회개로 실패의 원인을 깨닫게 하고 아간과 그의 그가 훔친 것들을 돌로 쳐 죽이고 불사름으로 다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죄는 이렇게 무서우며 반드시 형벌이 뒤따르게 되며 회개하면 승리를 가져온다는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실패했을 때 실패의 원인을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새 능력을 얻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깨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더 눕고 싶은 마음, 간절한 피곤함이 있는 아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떠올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시작된 이 시간을 소중히 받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게 기대하는 것이 있으신지요? 매 순간 주님께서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지혜가 아닌 주님의 지혜로 바로 그 순간을 알기를 원합니다. 지금이 바로 제가 누군가를 위로하고 사랑해야 하는 순간이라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와 동행하셔서 저의 유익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대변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이기심을 넘어 주님께 마음껏 달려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의 뭉친 어깨의 모든 피로까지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시원하게 풀어주셔서 처음 창조되었을 때 그 상쾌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용기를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뜻 가운데서 오늘 하루도 잘 지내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용기를 가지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순간순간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어떠한 처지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세속적인 모든 것들을 감춰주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아버지 역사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덧입으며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